안녕하세요. 집밥푸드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오늘의 요리는 코스트코에서 산 치아바타 생지로 근사한 불고기 버거를 만들 거예요. 식빵도 괜찮고 햄버거 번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. 이 안에 들어가는 불고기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해요. 여러분들 아마 이 레시피를 안 순간부터 만원짜리 햄버거 절교하게 되실 거예요. 어, 냉동이라 해동을 꼭 시켜주세요. 그리고 마늘은 세 쪽 정도, 양파 작은 걸로 하나. 고기는 뒷다리살 불고기감으로 제가 해왔어요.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. 오백팔 그램. 이걸로 과연 몇 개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요. 저도. 이걸로 근사하게 한번 만들어봐요. 고기 구울 냄비를 준비해주세요. 마늘 좀 다져주시고 마늘 다진 거 넣어주시고 오 분도 안 걸려요. 양파는 채 썰어주세요. 양파 말랭이로 하면은 더 오독오독 거려요. 볶을 냄비에다 드시면 돼요. 설거지 만들지 마시고. 돼지고기, 뒷다리살. 돼지고기는 다져서 해도 좋은데 칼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송송 썰어갖고 넣으면은 씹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이거 채 썰어서 송송 썰어주세요. 이렇게. 이것도 통에 담아주세요. 여기에 진간장 쪼르륵 쪼르륵 두 스푼, 원당 두 스푼, 후추 톡톡. 끝! 조물조물 해놓으세요. 너무 달지 않게 해주세요. 중요한 게 한 가지 들어가요. 만원짜리 햄버거보다 더 맛있어요. 요러고 잠시 재워놔주세요. 코코넛 오일로 이 치아바타 빵을 한번 구워줄 거예요. 앞뒤로. 겉바속촉이 되겠죠. 좀 넉넉히 프라이팬에 넣어주시면 돼요. 녹여주세요. 불 좀 약하게 해주시고 앞뒤로 구워주세요. 다 구워졌으면 접시에 잠시 놔주세요. 아까 재워놨던 고기를 바짝 구워주시면 돼요. 기름 안 두르셔도 돼요. 처음에 센 불에서 볶아주시면 돼요. 다 끝난 거예요. 냄새가 벌써부터 기가 막혀요. 손주나 손주 친구들 아니면 내 아이의 친구들이 와도 뚝딱 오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간식이에요. 건강하고 맛있고 길거리 음식의 끝판왕이죠. 바짝 익혀주세요. 물기 없게. 작년에 만들어놨던 가시오가피 청이에요. 원당으로 만들었고 설탕 대신. 그래갖고 건강에 좋아요. 여러분들은 이게 없으시면은 집에 있는 딸기잼, 포도잼, 모든 찜 종류 괜찮아요. 가시오가피청. 색깔도 너무 예쁘죠? 저는 오늘 잼이 없어갖고 이거를 안에다가 소스 대신 잼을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 차이 진짜 커요. 여러분들. 고기가 돼가는 동안에 치아바타 빵을 갈라주세요. 가위로.
이렇게. 요렇게. 되게 촉촉하죠, 안에는. 만들기도 쉽고 간식으로는 길거리 음식에서는 끝판왕이었죠, 옛날에. 만들면서 침 넘어가요. <laughs> 어떡해, 나 좀 살려줘요. 마지막은 센 불에서 소스가 필요 없는 불고기 버거. 패티 만들고 막 굽고 찌고 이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. 다 익었어요. 우와. 음, 기본적인 불고기 맛. 맛있어요. 타닥타닥 소리 나요. 다 됐어요. 아까 갈라놓은 빵 있잖아요. 요 빵에다가 딸기잼이나 뭐 포도잼 이런 거를 사이에 좀 적셔주세요. 발라주세요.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올려서 빵에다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나요. 듬뿍 넣어주세요. 사 인 가족으로 제가 오백팔 그램, 오백 그램 나왔는데 고기가 두 개밖에 못 만드네요. 두 개 나오네요. 푸짐하게. 내 치아바타 빵이 워낙 크니까 그래서일지도 몰라요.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죠? 소스 필요 없어요. 이대로 그냥 드시면 돼요. 어때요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만나게 해주세요. 안녕. 되게 푸짐해요.